그래도 뭐 옆에 튀어가지고 난리를 피우지.
오! 아니, 떡류탄!
하나가 되자.
오씨! 오!
나 안 해. 나 나가, 나가, 나 해.
야! 이거 뭐야? 괜찮아!
자, 오늘의 콘텐츠 4인 4색 요리 대결 굉장히 반갑습니다.
야, 오늘의 컨텐츠 이거 하는 거 자기 쇼츠에서 하는 거잖아.
<laughs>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
오늘의 컨텐츠.
오늘 나만의 삼겹살 요리와 나만의 파스타 대결.
삼겹살 요리. 파스타는 근데 은수저를 이길 수가 있나, 지금? 지금 폼으로?
잠깐, 맛수령을 지금 배제했다고요?
맛수령 배제하기는 좀
마스령님 누구였죠?
아하.
그러니까 맛수령 씨는 그런 의견이 있어요. 맨날 와가지고 되지도 않는 파인 다이닝 하면서.
아하. <laughs>
내가 오늘 좀 제안할 게 있어요.
어떤 거요?
그 보여주기식 잡스러운 요리하지 말고
어떤 거요? <laughs> 아, 좀 맛있는 걸로?
네, 맛있는 걸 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맛있는 걸로? 오케이.
오늘 다 맛있는 요리입니다.
계속 음식물 쓰레기 만들지 마시고 여러분들.
<laughs> 뭔
제가
오케이, 좋습니다.
소리예요?
처리할 때마다 너무 곤란해요, 진짜.
아하.
<laughs> 아,
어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
1라운드 삼겹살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저는 오늘 차슈를 준비했는데 최강록 셰프님의 메시치 머라카노 mashed potato가 들어간 차슈가 있어요. 오케이.
차슈 얼마나 걸리죠?
차슈 정확하게 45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
45분.
일본에 차슈가 있다면 중식에는 뭐가 있을까요? 동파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파육.
동파육.
식상하네요.
동파육으로 할 거예요.
그 삼겹살로.
동파육.
하지만 식상하다라는 방금의 그 의견 제가 바로 묵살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유튜버들이 맨날 하는 거잖아요, 동파육 선생님.
그러나 무언가 한 가지가 더 추가돼 있다. 그 <laughs> 킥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면 재미없겠죠?
아니 뭐 맛간장이랑 굴소스랑 뭐 라오깐맛 쳐놓고 그냥 또 맛 똑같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야이, 뭐 하시는 거죠?
저는 <laughs> 지방 부분을, 이게 지방 부분을 해주지 않으면 압력솥에 들어갔을 때 그 지방이 녹아버려가지고 들다가 이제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면을 다 튀길 겁니다.
아무래도 그 튀기는 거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될 수밖에 없다.
오!
그쵸.
왼쪽으로 이제 저렇게 팬으로 지지면 타는 부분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뭔가 벌써부터 좀 왼쪽이 진 것 같은 느낌?
아, 아니에요. 이 삼겹살에 기름을 야채랑 볶아줘가지고 이렇게 맛을 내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근데 왼쪽에 삼겹살에
해가지고.
열심히.
기름이라고 얘기했는데 기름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아니, 기름이 안 나와요, 지금 이게.
아니, 거의 말랐는데요, 그냥?
자, 열심히.
저는 불 껐어요. 먹을 준비하세요.
뭘 준비하라.
먹을 준비 45분이 걸린다고 했는데 벌써 먹을 준비를 해라.
다시.
승고기 아닌가요, 그거? 아, 갑자기 뭘 꺼냈죠? 이거 왼쪽에 뭐죠?
압력솥입니다. 압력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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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진짜 근데 압력솥이 하나 구비해놓으면 진짜 좋은 게 조리 시간을 한 50%는 단축시킵니다.
자, 이제 네. 광고인가요? 광고예요?
광고 주세요. 저는 이거 양념이 진짜 중요해요, 오늘.
오, 너무 크다.
가스오부시 육수를 제가 집에서 뽑아왔기 때문에.
아니, 마소킴 조리 시간을 얼마나 줄인 거야?
아, 잠깐만.
좀 해놨죠.
아니, 이럴 줄 알아서 나도 육수 끓여왔지.
그러니까 마소킴 씨는 뭘가 계속 집에서 들고 오고 있는데 오늘은 압력솥도 들고 오고 가스오부시 육수도 들고 오고.
오! 일식의 3대 국룰 요소가 있어요. 간장, 미림, 청주. 거기다 가스오부시 육수 섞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푹 삶아주는 거예요.
삼겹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탔나요?
아니,
삼겹살은
탔나요?
약간 검은색인데?
전혀 타지 않았습니다.
공격해요, 이 사람.
아, 바닥 쪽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타지 않았나요?
바닥도 괜찮아요?
아, 좀 탔는데요, 지금?
아?
시커멓구만.
아니, 이게 너무 맛있지 않아? 아무리 봐도.
저는 여기다가 혼다시를 넣어줍니다.
<laughs>
이게 가스오부시 육수를 좀 대체해줄 수 있는 녀석인데,
예. 그러니까 집에서 가스오부시 육수를 해왔는데 혼다시 또 넣었나요?
그죠? 그 감칠맛에 감칠맛을 더해버리는 거죠.
아,
아하.
오늘 절대 지지 않겠다.
그 압력솥에서 그러면 몇 분을 조리하게 됩니까?
여기서 저는 35분을 조리합니다. 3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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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분 동안 뭘 하나요?
35분 동안 이제 할 게 있죠, 다. 아, 맞다, 맞다. 비상. 무 안 넣었다.
마소킴 씨 무는 안 시킨 걸로 아는데 그것도 집에서 가져왔나요?
아, 가져왔습니다. 왜요?
그냥 다음부터는 음식을 해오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내세요, 그냥 이럴 거면.
간장.
자, 저는 그 와중에 간장을 넣었고요. 파기름 낸 거에다가. 자, 그 다음에 뭐 굴소스 넣지 말자 라고 하고
예.
오, 자신감.
몰래 넣기.
어?
아, 근데 여러분 지금 하는 요리가 그냥 간장에다가 삼겹살 조리는 거 둘 다 똑같은데 맛수령님도 이딴 걸 준비한 거 아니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안 하죠.
뭐죠 그럼?
저는 사실 지금 새로 짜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통삼겹살을 할 줄 알고 했는데 오니까 잘려져 있는 삼겹살이 있더라고요.
<laughs> 뭔가, 뭐 할까?
하지만 이거를 극복하는 게 진정한 요리사다.
네, 뭐 반죽부터 제대로 넣는 게 진정한 요리사일 것 같고요.
<laughs>
깊은 냄비 없어요?
깊은 냄비를 집에서 왜 안 가져와요? 다른 건 다 가져오면서.
아, 그것도 갖고 와야 돼요?
아니 뭐 딴 건 다 가져오면서 이제 냄비 없다고
아니, 그러니까.
아, 냄비는 있을 줄 알았지.
이제. 아니 저거 뭐죠? 시리얼 같은 거 잔뜩 넣은 거 뭐예요?
아, 요거는 pickling spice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Pickling spice.
아, pickling spice.
뭐죠?
향신료 조합인데 막 통후추, 그 다음에 막 고수씨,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다.
예.
이런 거 막 정향, 뭐 저기 팔각 이런 거 여러분 집에 솔직히 놓기 힘들잖아요.
네네.
언제 몇 번이나 해 먹는다고.
네.
그럴 때 뭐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하긴 합니다만 뭐 한두 개 정도 정향을 또 추가해 주고요.
그래서 pickling spice 하나만 시키면 돼요? 근데 너는 pickling spice 따로 시키고 팔각 따로 시키고 정향 따로 시키고 다 따로 시켰어요?
팔각은 없어! 요거를 이제 뭘 할 거냐? 저도 똑같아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압력솥을 사용을 할 겁니다.
아니, 둘 똑같은 건가요, 설마? 심지어 압력솥 같은 거야.
아니 뭐야?
<laughs> 같은 브랜드긴 해요.
아 뭐야, 압력솥을
얘, 어?
왜냐면 광고를 같이 했어요.
각자의 조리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딱댐! 저는 30분 찌면은 한 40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저는 거의 다 끝나가지고 한
남은 시간 동안 뭐 하실 거예요? 요리할 거 없으면 좀 꺼져 주실래요?
네, 저는 다 끝나가지고 한 35분?
아, 저는 15분 동안 생각해낸 요리인데요. 남미에 치차론이라는 요리가 있어요.
빗자루를 누가 슬라이스로 해요?
<laughs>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저 맛수령.
슬라이스 치짜론이다.
또 이 짓거리 하다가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또 맛수령 또 삼겹살 이거 또 소중한 식재료인데 와가지고 또 버리고 또 맛수령님은 요리 실력이 별로인 것 같아. 내가 이런 댓글 삭제하느라고 얼마나 지금 야 이거 맛수령 보기 전에 내가 빨리 삭제해야지.
<laughs> 아이, 안 딸리잖아요.
이 친구가 마음이 상하지 않을 텐데 내가 보기 전에 빨리 없애야지 이런 드라마를.
아이, 뭔 소리예요. 아니, 오늘 승빠님 텐션이,
눈치 없이 이거.
오늘 승빠의 텐션
오늘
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저 사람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말이 되냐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오늘은 이 치차론이라고 남미의 그 원래 돼지 이 껍질이 있어야 되거든요.
설명해 주세요. 그 바삭바삭한 그 요리 맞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건 못하니까 얘를 튀겨가지고 이제 즉석으로 양념을 만들어서 버무릴 겁니다.
자, 오늘 승빠 요리 뭔가요?
Salt and pepper 오징어 삼겹살입니다.
오,
와!
와!
제가 아주 특별한 기술을 배워왔습니다.
오,
궁금한 게 이
오!
어디서 배우셨죠?
시기를,
그런 기술을?
아니, 와!
간귀.
야,
솔직히
남은 거죠 이거 그럼?
네.
남은 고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냥 예.
어? 아, 같이 쓰는 거였어요?
아!
아, 저는 여러분들이 맨날 고기를 많이 시킨 다음에 안 써가지고
<laughs> 아니, 뭔
저는 여섯입니다.
그냥
저는
소리예요.
그냥 갖다 버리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그냥 남는 거 쓰려고 이거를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소킴 씨입니다.
제가 그래서 가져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아하.
옆에는 지금 그냥 튀김만 해가지고 소금 뿌려서 주신 건가 봐요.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바삭해지는 원리를 생각하면
왼쪽에는 그냥 자세히 보면 수육이에요, 수육.
어떻게 하면 바삭해지나요? 딱.
고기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와야지 바삭해집니다.
아하, 수분이 빠져나와야 된다.
그래서 빠르게 튀겨내면 겉면에 있는 수분만 빠져나오고 안쪽에 있는 수분이 안 나와요.
그쵸?
그래서 천천히
아하.
촉촉한 거죠.
해주면 이제 안쪽에 있는 수분까지 다 빼내면서 그 식감을 낼 수 있는 거죠.
천천히 익으면서 천천히 수분이 빠져나오면서 바삭한 식감을 내줄 수가 있다.
백후추분 살짝 넣어주고요.
근데 뭔가 승빠님이 가루를 쓰면 뭔가 되게 있어 보인다?
백후추분,
맛소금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있어 보이지?
맛소금까지. 그러니까 폭력이지, 폭력이 폭력.
맛소금.
살짝 밑간이에요, 밑간. 살짝 밑간. 또 미림 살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림은 왜 넣는 건가요?
왜냐하면 이거 그 마소킴이 시켰다가 5mm 쓰고 나머지 안 써가지고
아, 5mm.
오늘 쓸 거예요, 다.
누군가는 써야 되거든요, 이거.
자, 그래서 지금 오징어를 준비하셨어요.
오징어가 나왔어요.
반건조 오징어인데 살짝 불려놨습니다.
반건조 오징어.
호호.
반건조 오징어는 맛이 좀 진해요. 그러니까 그 마른 오징어의 향이 살짝 나는데 식감은 탱글한 오징어.
야, 진한. 아, 그렇지.
예.
딱 중간 사이.
그죠, 그죠. 중간이죠.
아, 튀길 건가요, 혹시?
튀길 겁니다, 오늘.
야!
와, 오징어 튀김.
오.
와, 아니 이거는
튀김 옷이 지금 타피오카 전분에 2.5라고 되게 그 조미료잖아요, 조미료.
오호. 지금 뭐죠? 지금 맨 왼쪽에 있는 게 뭐죠?
잔탄검입니다.
아, 이거, 나 이거 봤어!
아.
가지튀김 하는 거다, 이거 그.
아, 보셨군요!
아,
바로 그겁니다.
아, 이거 무서운데?
왜, 뭔데?
신동민 셰프님 유튜브에 나왔어요.
신동민 셰프님 채널에 나와서 이제 그 비법을 또
예.
오.
보여주시길래 그람수가 안 나와가지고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양을 자꾸 가늠을 해가지고
예, 제가 또 와, 이거를 빈바위를
야.
레시피
야,
이렇게.
훔쳐왔어요.
지금 승우 아빠님 같은 경우에는 뭘 섞고 있어요, 흰가루.
물에다가 지금, 물에다가 잔탄껌?
잔탄검입니다. 잔탄검. 여러분, 근데 잔탄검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맨날 먹고 있어요.
젠탄검, 젠탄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 약간 좀 쫀득한 아이스크림이 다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그게 뭐야,
아하, 이거 해봐야겠네.
차진 그 느낌 나.
조스바 안에 그 잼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짠득짠득하잖아.
아, 그걸 잔탄검이라 그러는구나.
잔탄검. 여러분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갈아야 돼요.
왜 가나요?
이걸 먼저 갈아야 나머지 가루들이 잘 섞일 수 있어.
아, 재밌다, 재밌다. 그리고 일단 맛수령님 같은 경우에 삼겹살이 좀.
자, 삼겹살 한번 제가 직접 한번 나가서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먹어봐, 먹어봐, 맛있다.
어?
먹어봐.
왜? 왜?
야, 하나씩 다 먹어봐. 남은 거 없게 다 먹어.
아, 뭔 소리야? 잠깐만, 뭐야?
자, 일단 승우 아빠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잔탄검을 섞은 물에다가 쌀가루 들어갔고요, 지금.
쌀가루로.
찹쌀인가요? 그죠?
맵쌀입니다.
파키오파?
맵쌀가루에다가
맵쌀가루.
맵쌀가루에다가 지금 뭐 넣고 있는 거죠, 마무리로?
따피오카 전분입니다. 따피오카 전분.
타피오카 전분. 아, 이거 완전 꿔바로우 느낌 날 것 같은데요, 근데?
타피오카. 와, 이거 근데 생각보다 조금 살짝 진한데요?
쓰겠습니다.
아, 그리고 맛수령님 같은 경우도 뭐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옆에 뭐 하시는 거죠?
그럼요. 자, 이게 무엇이냐?
타피오카 전분?
삼겹살을 그냥 튀기면 지방이 질겅질겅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아까 느꼈어요, 예.
방금도 불편.
그래가지고 근데 얘를 이렇게 한번 튀긴 다음에 다시 튀김옷을 입혀 튀기면 맛있거든요.
아.
그냥 뭐 생각하는데 아무 얘기나 막 하는 거죠, 지금.
오.
아니, 지금.
맞아요.
뭐예요?
왼쪽은 지금
누룽지예요?
아, 그럼요.
지금 뭔가 좀 이상한 느낌, 꽈바라우처럼 됐는데 진짜로?
형 지금 망한 것 같은데요?
누룽지인가요?
아닌가요 지금?
아, 이거 아주 성공적이에요, 지금.
댓글 박아!
에이, 이 사람 요리를 할 줄 아는 거야, 뭐야 이거?
댓글 박아! 댓글 박아! 고추를 굽고 있어요.
저거 저렇게 하면은 훨씬 맛있습니다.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근데 죄송한데 원래 맛수령 씨는 청양고추를 시키지 않았거든요.
네, 애초에 제가 시킨 거에 제 리스트에는 슬라이스 삼겹살도 없었어요.
근데 맛수령님은 그거 오늘 그냥 맨몸으로 왔어도 요리가 가능했겠는데요. 지금 김바이를 너무 많이 치셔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맛수령님이 원래 시킨 거 리스트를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다른 게시판에다가 한번
만천하에.
없었나?
공개를
삼겹살, 피시 소스, 대파, 고수, 흑초, 마늘, 생강이거든요. 지금 단 하나도 쓰지 않고 있어요.
꽈바로우네?
지금 뭘 하는
<laughs>
아니에요, 이제 다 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제작비, 아니 이게 승빠님 수령이 형이 그 제작비 세이브를 해주는 이걸 의도를 아셔야 돼요.
거예요.
아니
제작비 세이브.
저 여기 다.
근데 중요한 건 다 샀잖아. 샀는데 안 쓰니까.
그러니까
<laughs> 승우아빠님 튀기는 좀 포인트가 있을까요?
예,
이 요리에?
좀 쌀가루가 들어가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나지 않게 튀겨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네네. 아, 색깔이 나지 않아야 된다.
예.
색이 나지 않게 튀기는 게 첫 포인트다.
이거 맛있겠다.
그렇죠?
자, 여기에 고춧가루, 대파, 생강, 마늘 들어갔거든요.
있고.
안에 소스입니까?
오.
같이 찍어 먹을?
네, 여기서 이제 뜨거운 기름, 뜨거워, 뜨거, 뜨거.
어허, 고추기름. 자, 조심해 주시고요, 맛수령 씨.
기름을?
야, 향이 지금 여기 퍼졌어요.
이제. 아, 매콤한 향이 난다.
와, 좋다. 저것도 만만치 않은 녀석이거든요.
더 맛있겠는데?
자, 지금 색이 안 나야 되는데 지금 색이 나고 있어서 반죽을 지금 급하게 지금 수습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래서 식이름을 써서는
아니, 예.
그럼 오늘 맛수령님 그 소스가 지금 되게 특이하거든요?
지금 뭐예요? 파슬리인가요?
이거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 아, 약간 그러면은 그 멕시칸풍인가 보다, 약간.
그럼요.
그렇죠.
이거
치차론이니까 약간 저기 남미풍의 그런 거를 해준 것 같은데.
고수는 제 리스트에 있었어요.
그리고 맛수령님 뭘 추가하시는데 뭘 추가하시는 건가요?
이거 피시 소스랑 흑초.
아, 피시 소스에 흑초. 근데 부먹을 해버리는데요, 지금?
자, 부먹을 하는 이유가 있겠죠. 요렇게 생겼어요. 야돌야돌. 오, 근데 딱딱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얼마나 바삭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소스가 맛있다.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요?
맛있지?
오호라.
야!
야!
맛있는데? <clears throat> 밥 반찬으로 죽이는데? 지금 하나 진짜 잘 익은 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바스락바스락해요.
이게 오히려 육즙의 맛은 별로였을 거예요. 어떠십니까, 승빠님?
너무 딱딱해요.
그건 맞아요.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소스가 달큰 매콤하면서 들어오면서 끝에 약간 짭짤함이 좀 들어가는
아, 이게 유튜브가 폐해가 이거야.
맛을 볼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맛있는데. 아, 이 소스 진짜 맛있는데. 아, 아쉽네.
지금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지금 떡류탄이 아니라 오류탄이에요.
아니, 좀 무서워, 근데.
오류탄.
<laughs> 그래도 뭐 옆에 튀어가지고 난리를 피우죠.
오징어 수류탄이거든요. 오! 아니 떡류탄! 우리 오씨!
하나가 되자.
오!
나 안 해. 나 나가, 나가, 나 안 해.
야, 이거 뭐야? 괜찮아.
야, 이거 인트로로 쓰면 되겠다.
장면 지리게 땄어.
야, 좋은데 이거. 절민 마늘, 그 다음에 이제 고추, pepperoncino,
아하, 저거 맛없을 수가 없는데 저러면. 저것만 먹어도 맛있거든요, 사실.
black pepper, black pepper.
기름. 자, 페퍼.
근데 후추가 얼마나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후추를 빼. 그러니까 페퍼 소스인 거예요.
아하,
아, 후추 오늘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페퍼 소스.
그러니까 매운맛을 내주는데 약간 그 후추의 싸한 맛으로 해결을 해주겠다. 지금 들어갑니다, 바로.
네, 하나는 남겨두려고.
오호.
아, 오케이.
와사비 salt, 와사비 salt, 와사비 salt,
와사비 소금이요?
아하.
아니, 와사비 소금이 있어요?
와사비, 와사비 솔트.
어허라. 괜찮습니다.
튀김옷 맛있네.
오, 야.
튀김옷에 왜 그렇게 그 공을 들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아, 너무한데 이거.
정확한 레시피는 강기 현상우 셰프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네. 왜냐면 이렇게 망쳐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나오시겠지?
이거 진짜.
근데 왜 페퍼 시즈닝을 하는 줄 알겠어.
아, 그리고 매콤함이 너무 좋네. 아, 부드러워.
삼겹살이 일단 합격점이야.
맛있네.
아, 너무 맛있는데 튀김옷이? 자, 그럼 하나씩 오픈을 해볼까요, 그러면?
맞습니다.
<laughs> 압력솥이니까.
일단 자, 중요한 게 뭐냐? 제가 디테일이 있습니다. 아까 요리는 사실 30분 전에 끝났어요. 그럼 30분 동안 제가 뭘 했냐? 너도 했냐?
<laughs> 네, 저도
야, 광고를 하지 말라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
광고
아, 근데
지금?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수상해.
자,
자, 잠깐! 절대 PPL이 아니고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가 아니니까.
아, PPL 아니에요. 그냥 저희가 짜잔.
PPL 아니에요.
어? 아, 어? 잠깐만. 졌다, 마소킴.
왼쪽 뭐가 나왔나?
가운데가 왜 하얗게 나온 거죠?
어?
당신이 만든 건 무조림인가요?
아, 이거. 아, 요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 이렇게.
아, 딱딱해 보이는데요?
어허.
아니, 고기 이 질감 보세요.
고기가 단단해 보여요. 맛이 없어 보이는데요?
이거를 한번 소스에 한번 더 졸일 겁니다.
소스에 한번 더 졸인다.
그죠, 그죠, 그죠.
갑니다.
여기
아, 오른쪽 확실히 부드러워 보이는데?
굉장히 보들보들하죠? 자, 볼까요?
어? 조졌다.
소스를 걸러가지고 이제 농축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느낌인 거 보이고요.
맞습니다. 옆에 그냥 간단하게 뭐 솔직히 동파육이 그냥 맛있는데요.
네.
그냥 먹어보면 맛있는데
왼쪽은 뭐 한잔 하시려고 하는 건가요?
근데 궁금한 게 원래 <coughs> 무가 들어가요?
아, 무 들어가죠, 당연히.
타피오카 전분 있죠? 그냥 그거를 물이랑 한 2대1 정도 해가지고 대충 개서 네, 해서 걸쭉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아, 전분 처리를 하시려고?
엉기지 않게 약불로.
네, 좋습니다. 엉기지 않게라고 했는데 저거 지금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거든요? 괜찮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전초전에 불과하다. 제가 물을 왜 끓일까요, 갑자기?
갑자기 물을 왜 끓이는 거죠?
물을 왜 끓일까요?
라면을
그 정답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라퍼!
마라펀!
어허.
아, 이러면 그냥 나도 라면에 넣지, 그냥.
아니 잠깐, 마라펀이 뭐예요?
하이디라오에서 만들었습니다.
하이디라오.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요. <laughs> 하이디라오라고 하면 약간 국룰에 가까운 마라 맛을 내주는데요. 그러니까 마라 컵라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면이 당면이 들어있다 보시면 됩니다.
아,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거 치워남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아, 이거 근데 레시피 어디서 봤는데?
맞습니다!
레시피 어디서 봤는데?
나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취요남님의 레시피입니다.
팝코리한 건가요?
아, 뭐야. 아, 이럴 거면은.
레시피 이렇게 막,
이거 뭐, 내 레시피 하라고 그랬어? 아, 이럴 거면.
아 맞아, 나도 뭐 현상욱 셰프님.
아니 그래, 형도 현상우 셰프님 거 했는데.
아, 이럴 거면 나도 승우 아빠
<laughs>
아, 이번 대화 무효네.
레시피 했지. 저도 최강록 셰프님의 레시피이기 때문에.
<laughs> 자, 청경채는 가볍게 물에다가 뭐 해주면 된다? 대충 데쳐주는데 원래는 막 소금 넣고 해야 안에 녹색 물이 막 빠지잖아요. 이게 소금을 넣어주면 좀 방지가 됩니다.
예.
해가지고 여기다 얹고 이 물 그대로 뭐 하겠어요?
그걸로 이제 익히는 건가요?
그렇죠? 해가지고 요렇게 제가 아까 만들어놨던 동파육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까 전분 그거 이거 좀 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넣을 거니까.
어차피 여기다 끓는 물 넣을 거라. 자, 해서 요거를 고기를 쪼르렁.
어허.
자, 저는 물을 넣고 한번 쭉 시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어때요? 동파육.
장조림 같아요.
장조림이야! 나이스!
고수에다가 화조유 가볍게 넣어드리겠습니다. 건전지 찌릿찌릿한 맛이 나면서
어허.
아, 요 음식의 이름이 뭐죠?
요거는 동파육 마라톤입니다. 그래서 뭐 저기
이렇게 제목을 노잼으로 지어요? 시청자는 지금 8시 50분이야!
육즙 팡팡! <laughs> 고수 폭발! 각종 향신료가 엄청나게 폭발하는 쉬운 음식 마라톤 동파육!
근데 향은 되게 좋은데?
향 되게 좋지?
그 마라 향이 엄청나게 많이 난다. 이런 식으로 삼겹살과 면을 같이 먹는 이런 느낌입니다.
어때? 국물 한번 맛보세요. 국물? 국물 빨리 맛보세요.
입이 얼얼해서.
와.
굉장히 마라 그 향이 강해서 혀가 지금 반쯤 마비가 됐어요.
아,
굉장히 얼얼한 맛이 강한데 맵지는 않고 얼얼하기만 해요. 굉장히 침을 많이 맞은 것 같은.
한입 할래? 아니야.
아, 저 이제 이거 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 안 먹어도 돼?
그러니까?
일단 압력솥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익히게 되면 양념이 잘 안 배어요.
예.
그래서 양념을 한번 부어서 마지막에 좀 코팅시켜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졸여주고 있다.
어?
잠깐만, 제가 졸려서 그런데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압력솥에다가 이렇게 조리를 하면은,
예. 예. 자, 지금 시청자는 지금 12,000명이야 지금.
제대로 해!
아! 자, 이 벗긴 감자를 한번 이렇게 으깨줍니다.
네, 으깨기.
그래가지고 자, 이 냄비에다가 이제 감자를, 아메리카노가 아니고요, 그 고기 국물입니다.
좋습니다. 예, 예. 고기 국물.
고기 국물,
여기서 짠맛 밸런스가 필요해요. 이 미소가 들어갑니다.
미소?
미소.
미소. 네.
미소.
무슨 미소죠?
이거는 그냥 백미소예요. 백미소.
백미소.
이것도 가져오신 건가요?
아, 예, 갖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를 살짝 넣어주고, 일단 이게 감자가 간이 아예 없어가지고, 자, 여기다가 이제 향신채가 들어가요.
아, 그렇게 많이 넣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네네.
향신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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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향신채.
차이브가 들어갑니다. 차이브.
아, 그것도 사셨어요? 또 따로? 따로?
차이브를 따로 시켰어요.
아, 차이브. 물 살짝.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감자국을 만드는 거 아니죠?
이거 살짝 해가지고 풀어주면 이런 식으로 소스 나오죠.
이게 뽀따주가 되는데, 뽀따주?
지금 소스처럼 나오죠?
근데 원래 저 정도가 맞긴 해.
소스처럼 나오죠?
약간 좀 질척해야 되나요?
예, 원래 저게 맞긴 해요, 원래는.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감자.
원래 이렇게 질척질척한 게 맞는 거죠?
아, 맞죠, 맞죠. 찍어 먹어야 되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뭘 올리냐? 마무리로 썰어놨던 양파, 양파!
아하.
양파.
양파.
아이!
양파, 양파! 시소도.
좋습니다. 이게 과연 지금까지 폭발적인 음식을 만들어냈던 마소킴의 또 다른 역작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참 재밌어요.
그죠?
폭발이란 단어가 초긍정이나 초극악이라는 의미니까.
네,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whole grain 머스타드 올라오고요.
역대박.
자, 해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짜잔!
뭐야 이거?
됐어.
근데 무는 어디 갔어요?
어떤 거요?
무.
무 여기 있는데 깜빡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무가 맛있네.
확실히 누구 레시피인지 알겠다.
야, 이거 들기름에 졸여 먹어도 맛있는데, 무.
<laughs> 오늘 무대결 아니었나? 오늘 맛있는 무대결이잖아요.
야, 내가 이렇게 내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무가.
야, 이거 잠깐 내가 먹고 눈을 감으니까 가부키초에 와 있는 것 같았어.
네. 가부키초에 일단 맛수령은 이겼다.
야.
<laughs>
오케이, 저 하겠습니다.
네.
전 승빠님. 뭐 삼겹살 맛 이런 거보다 그 튀김옷이 진짜 말도 안 됐어.
아하.
압도적으로 승빠님의 튀김옷이
아하.
아, 그래?
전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그 튀김옷이 그렇게 바삭한데 삼겹살이 되게 부드러웠어. 나는 뻑뻑할 줄 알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 놀랍게도 저는 마소킴.
와!
진짜요?
그러니까 승빠가도 엄청 놀라운 그런 종류의 뭔가 막 포실포실하고 되게 처음 먹어보는, 자주 못 먹어본 그런 맛이고 맛도 좋았는데 이게 너무 맛있었어.
오.
아하.
나는 첫 입부터 무랑 같이 먹었거든.
아하.
야, 물을 같이 먹었구나,
제가
무, 그 다음에
처음부터.
일부러 나중에 드렸는데.
그 한 입 한정 오늘 먹었던 거 제일.
오, 부부끼리 저희 안으로 굽는 거 아닙니다.
오.
아니에요.
아하.
<laughs> 저희 객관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는 맨날 팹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맛수령님 하면서 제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기보다는 이게 그 사실 무요리였으면 여기 그 맛있다고 해줄 수 있는데,
아, 삼겹살 자체는 별로였다. 아쉬웠다.
아니, 사실 이게 제일 맛있었어.
아, 진짜요?
오.
자, 해가지고 우승자는 공동
공동.
네.
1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저희는 진행하고 있고 빨리 쳐치워.
네, 치워주세요.
예, 예.
근데
좋습니다.
Worst, worst.
worst 안 해요? 하지 말죠?
야, worst 뭐 굳이 해야 돼?
하지 말라고 했는 줄 알았어. <laughs> 자, 저희는 잠깐만 치우고 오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꼴찌는
선수 보고 했다니까. 댓글 막아 이거 지금.